이천이십오 년 삼월 칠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케이팝을 뒤흔든 법정 드라마의 첫 장이 열렸습니다. 어도어가 뉴진스 멤버 민지, 하니, 다니엘, 해린, 혜인을 상대로 제기한 기획사 지위보전과 광고 계약 체결 금지 가처분 사건의 신문기일이 열린 것인데요. 이날 뉴진스 멤버 전원이 법정으로 향하는 모습이 포착되며 분위기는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올블랙 패션을 장착한 멤버들은 수첩과 펜을 들고 그 어느 때보다도 진지한 표정으로 입장했습니다. 법적으로 출석 의무는 없었지만 직접 참석하며 전속계약 해지의 정당성을 강하게 어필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도어 측 주장, 전폭적인 지원과 투자 강조. 어도어 측은 뉴진스의 성공에 있어 모회사인 hybe의 전폭적인 지원이 결정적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스타일리스트, 음악 및 영상 담당자, 안무가, 매니저 등 약 오십여 명의 직원이 연습생 시절부터 뉴진스의 성공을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해왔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hybe로부터 두 차례에 걸쳐 총 이백십억 원의 투자를 받았으며 이는 단일 그룹을 위한 투자로서는 전례 없는 규모라고 설명했지요. hybe의 브랜드와 무형적 자원도 적극 활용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뉴진스는 데뷔 전 방탄소년단 뮤직비디오에 출연하였고 민희진 전 대표의 요구에 따라 방탄소년단 뒤를 잇는 방탄소년단을 뛰어넘는이라는 홍보 문구로 마케팅이 진행되었습니다. 또한 데뷔곡 Attention은 칠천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hybe의 공식 채널에서 처음 소개되었다고 강조했지요. 어도어 측은 뉴진스를 싫어한다는 주장에 대해 반박하며 hybe가 어도어에 이백십억 원을 투자했고 뉴진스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큰 수익을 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영리를 추구하는 사기업이 주요 수입원을 스스로 매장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으며 뉴진스 측이 주장하는 계약 해지 사유는 실체가 없고 전속계약의 주된 내용과 무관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어도어는 전속계약의 중요한 의무인 연예활동 기회 제공과 수익 정산을 성실히 이행해왔으며 각 멤버에게 일 인당 오십억 원의 정산금을 지급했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전속계약은 이천이십구 년 칠월 삼십일일까지 유효하다고 재차 강조했지요. 뉴진스 측 주장, 신뢰 파탄으로 인한 계약 해지 요구. 반면 뉴진스 측은 어도어와의 신뢰관계가 파탄에 이르렀으며 이는 계약 해지의 정당한 사유라고 주장했습니다. hybe의 언론 플레이, 내부 문건에 언급된 뉴 버리고 새판 짜기, 아일릿 그룹의 표절 논란, 신우석 돌고래 유괴단 감독과의 협력 파탄 등을 거론하며 이러한 일들은 hybe 레이블즈 소속 다른 아티스트들에게서는 발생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뉴진스 측은 hybe로 인해 지탄의 대상이 될 뻔한 사례도 언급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무안국제공항에서 발생한 제주항공 참사 당시 멤버들은 일본 무대에서 추모 리본을 달고자 했으나 hybe가 일본 방송국에서 문제를 삼을 수 있다는 이유로 이를 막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확인 결과 전혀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전달받았으며 결국 하니가 부랴부랴 추모 리본을 제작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뉴진스 측은 hybe가 정산만 잘해주고 연예활동 기회만 보장하면 모든 의무를 다한 것으로 여기며 신뢰나 음악적 정체성에 대해서는 무관심한 태도를 보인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는 엔터테인먼트와 아티스트의 창작 과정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지적한 것이지요. 뉴진스 멤버들의 발언, 직접적인 감정 표출. 신문 과정에서 뉴진스 멤버들은 직접 발언하며 현재 상황에 대한 감정을 표출했습니다. 민지는 hybe로부터 지속적으로 차별을 받았다고 주장하며 제가 느낀 불합리와 차별은 모두 오해이며 돌아오면 모두 회복할 수 있다고 말하는 현재의 어도어는 우리의 상처를 더 깊게 만들 뿐이다. 지지하고 보호해주기는커녕 안 보이는 곳에서 늘 괴롭힘을 일삼는 어도어에서는 더 이상 활동과 계약 이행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해 계약을 해지하게 됐다. 재판부께서 저희의 심정을 헤아려 주시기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혜리는 믿음과 신뢰가 무너진 회사와 일을 하는 것은 어려울 것 같다고 말했고 다니엘은 울먹이며 어떤 결과가 나오든 어도어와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신문 후 인터뷰, 출석 이유와 향후 계획. 신문을 마치고 법정을 나온 뉴진스 멤버들은 취재진과 만나 이날 신문에 직접 출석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민지는 아무래도 저희와 관련된 일이니까 저희가 직접 출석하는 게 낫지 않나 생각해서 직접 출석했다고 말했습니다. 혜인은 저희가 겪은 부당함에 대해 제대로 설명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 후회는 없다고 답했지요. 또한 겪은 일 모두를 전달했으며 팬들에게 감사하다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법정 싸움이 이제 막 시작된 만큼 앞으로 어떤 전개가 펼쳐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팬들도 업계 관계자들도 모두 한숨 돌릴 새 없이 법원의 판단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케이팝 역사에 길이 남을 법적 공방, 그 결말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지금까지 샤샤티비였습니다. 앞으로도 샤샤티비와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샤샷티비 버튼을 눌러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